가위바위보. 여기 서브야? 쟤네 서브.
우리 서브야. 아, 심판 마음이라고? 아, 점수 올려줬는데 굳이 거절을 해.
0대 0.
어?
플레이, 플레이.
오, 나이스, 동규. 좋았어.
오!
좋았어.
동훈이 나이스!
좋았어.
동훈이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형, 이제 좀 뛰어라. 좋았어. 영차.
오. 와우.
좋았어.
아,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았어.
오.
됐다.
오케이. 좋았어.
까비, 까비.
좋았어.
오른발 이거 어떻게 되지?
오른발 잘라. 겁을 못해가지고 여기.
와, 좋다, 좋다. 야.
아, 너무 높다.
나이스.
동규한테 욕먹는다. 나 잘해야 되겠다.
좋았어. 삐각이다.
어, good.
아이고. 좋았어.
이제 방역 되는 거야?
와.
오케이, 오케이.
와.
바로.
아.
한번 뻗어봤어.
귀염둥이.
야, 동주야.
이게 오른발이야?
아, 미끄러운데.
괜찮아?
동주야, 애초에 여기 있으면 되잖아. 애초에 서 있으면 되잖아.
아, 명규 형 머리를 잘 받았는데.
진짜 잘 받았어?
계속 받았어요.
해봐. 잘 못 받았는데?
네트 플레이하면 되는데, 저거.
동주야.
안 닿아도 된 거 아닌가?
안 닿으면 안 닿으면
바로 네트로 바로 쳤어야지, 저거.
아, 바운드를 못 받아, 내가.
아니, 동주야.
계속.
벽 일직선으로 꽂으면 어떻게 해, 이걸.
아, 잘 받긴 하네.
아, 받긴 하네 그래.
그냥 머리를 위로 올려 그냥.
어? 어?
잘 받긴 하네.
저 공조를 못 띄우는데 저거 저렇게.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머리를 올려야지.
나와봐. 보여줄게.
아, 너 우리
나와봐.
야, 근데 너무 애매하게 와, 진짜로.
넘어가 있게.
네트로 발로 차면은.
인.
됐다 됐다. 아웃.
인.
인.
손, 손, 손.
어, 인이야.
저기
인.
아, 인이야, 내가 봤어. 내가 봤어.
나도 봤어 임마.
그 선수가 보면 안 돼.
됐어, 앞에서.
어, 익주.
허리 슛.
바로.
빡 붙이면.
아니,
과연.
바로.
와.
아이.
굿. 와, 끝났다. 아따가 진짜.
아비.
아팠다, 이거.
좀 아팠지.
오.
여기.
2대 8이네.
아, 또 3,000원이야?
2대 8? 2대 8.
좋겠다, 이거.
그치? 형 아까 목에 꽂힐 뻔했다.
가위바위보 가리겠다.
와, 이 꽉 깨문 거 봐가지고 웃긴데?
아, 나머지 잘 좀 해봐요.
여기 용병 누군데?
나.
난 기회래.
형 용병이. 빡지, 빡지.
나이스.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됐어.
좋았어.
오케이, 일단 5점, 5점.
자, 연타!
나이스.
아웃!
오, 나이스.
규현이 오늘 3천 두 번 있겠네.
예정 내려놨어.
동주야, 너 거. 아니, 왜 그.
아니, 이 3천에 있어?
아, good.
나이스.
동주!
와!
오케이.
나이스! 3,000원! 몇 점인데?
그래, 나.
연하게 해줄게. 3,000원만 아니면 되잖아. 아, 그럼요.
아무튼 됐다, 됐다.
그치, 그치.
자, 5대5.
뭐야!
그렇지!
와!
무릎 꿇고!
아, 남편한테 무릎 꿇었죠?
나이스!
뭐 규현이 혼자 게임하네, 저기.
아, 이거 실수, 실수.
있어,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몇 판 아니야?
아닙니다. 뭐라고요?
우리 거라고 달라고.
안 잤다고요?
아니, 다 써.
오케이!
뭐 안 닿대.
근데 왜 저기 점수가 올라가?
심판가 안 닿았어.
이거 안 닿다고?
그 점수 우리
아니,
아니, 안 타야지, 안 탔다.
줘야지.
네트 터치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내 발 닿잖아.
아.
그러니까 내 우리 점수 왔잖아.
어, 잤어. 어, 맞아.
그러니까 너 내가 내 발 닿으니까 안 닿다 그래가지고 너 개욕 처먹을 뻔했어 지금.
근데 왜? 아니야, 또 네트 형이 잤다고 하는 줄 알았어.
아니, 명국이 형, 이매.
근데 자기가 저거
자, 4점 4점이야.
얘기한 줄 알았지? 네트 잤다고?
그래요?
아웃!
오, 뭐, 아웃이라고.
아웃이에요, 아웃!
아니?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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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민호야.
아웃이. 아웃이래, 아웃이.
아웃이야. 내가 주심이야.
나 너무 빨라.
어?
난 멍 때리고 이건 진짜 아무도 아니야.
아, 근데 아웃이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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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아웃.
내가 봤어.
오케이.
이건 너무
우리 형 임노.
B!
어.
<laughs> 나이스!
없어요.
있어, 있어, 있어.
자, 동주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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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그렇지.
바로, 바로. 우와.
아!
우와.
나무야! 와,
나 오늘 열심히 쳤잖아요.
하나 해야지.
아니야, 제가 안 봤어. 야, 뭘 왜 서 있는 거야?
아니야, 안 하기는 똑같이 맞았어.
이게 아, 미치겠다. 야, 너 봐, 거기.
알았어.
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민호야.
좀. 아니, 내가 해야 돼.
자, 앞에서 톡 맞고. 야, 바로다, 바로다, 바로다.
와. 왔다!
그렇지!
나이스! 야.
잠깐만.
이거 크다, 우리 크게.
두 개, 세 개.
3일 가자, 3일, 3일.
우리 영무장은 3점만큼 내지 말자.
아, 내가 유현형 3점 안 내려고 진짜.
오케이, 조졌네, 이거.
아유!
연삼, 연삼.
영상 가자, 영상.
가자!
나 일이라고 해야 돼.
마음 편하다, 마음 편해.
<laughs> 나무 형한테 물어볼 것 같아.
자, 우리 나무 공격으로 가자.
아, 1점, 야, 여기서 넘어오는 거 딱, 딱, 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동주야!
오케이. 어?
그렇지. 야, 시구를 그.
바로, 바로, 바로.
딱.
아,
오케이. 자, 마지막 하나.
자, 승성 가자!
야, 끝내버려.
들어가 있어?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정적으로.
맞다, 맞다, 맞다.
야, 1점은 놓치지 마요.
자, 바로, 바로.
어이!
바로, 바로, 바로.
와, 왔다. 여기서 끝내야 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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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어, 아웃!
아웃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조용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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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으아!
오케이. 어이!
아이, 아저씨!
면허.